무사셋.
안녕하세요. 생활 속 법률을 풀어드리는 무사 법무사 김청산입니다.
안녕하세요. 일과 사람 사이의 균형을 지키는 무사, 노무사 안은지입니다.
안녕하세요. 꼼꼼함을 바탕으로 재산을 지켜주는 무사, 세무사 전형진입니다.
법무사
노무사,
세무사
셋이 모여 무사 셋입니다.
무사 셋입니다.
셋입니다.
우!
무사셋.
5월은 종합소득세 납부의 달이기도 하지만 <laughs>
네. 네.
음.
5월은 또 대표적으로 가정의 달이잖아요.
그렇죠.
가정의 달, 가족, 그런 여러 가지 제도들 중에서 출산휴가,
음.
음.
육아휴직에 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아. 그래서
특히나 우리 진무사님께서는 앞으로 또 가족 계획도 하셔야 되고 하니까 조금 더 주의 깊게, 그리고 이제
맞아요, 맞아요.
<laughs>
청무사님께서도 혹시 모를 늦둥이, 이런 <laughs> 부분을 고려하셔서 잘 알아두시면 좋지 않을까. 네.
근데 저도 사실 육아휴직, 출산휴가에 전혀 관심이 없었다가
네네.
네.
결혼하고 나서 이게 관심이 급증하긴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네, 저한테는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 아닐까?
까요?
정말 죄송한데 출산휴가랑 육아휴직이랑 차이점이 뭐예요?
네.
그걸 몰라요.
그것부터 일단은 노무에 관련된 거는 그 용어만 잘 해석을 하시면 용어의 모든 답이 다 나와 있어요.
네. 아,
그러니까 출산 휴가는 출산했으니까 출산하려면 회사를 다니면서 출산을 할 수는 없잖아요.
어, 어,
<laughs> 그리고 너무 이제 몸이 무거워졌을 때라든지 또 아이를 낳고 나서도 이제 조리라는 게 필요하기 때문에 어쨌든 그리 긴 시간은 아닐지라도 출산을 위한, 그리고 출산을 하고 나서 필요한 휴가를 사용하는 거를 출산 휴가라고 하고요.
음,
육아휴직은 그야말로 육아를 위한, 갓 낳은 아이건 이제 육아휴직은 그 자녀의 그 나이에 제한이 있어요.
음.
사용할 수 있는, 그게 이제 만 8세 이하나 초등학교 2학년 이하 자녀를 둔 근로자가 육아를 하기 위해서, 아이를 케어를 해야 되니까, 휴직을 하는 것을 이제 육아휴직이라고 하죠.
아, 양념. 음, 음.
그러면 출산휴가는 출산을 전후로 해서 적게는 며칠에서 많게는 뭐 한두 달 정도 쓰는 것이고, 육아휴직은 말 그대로 뭐 6개월이나 1년 그런 단위로 조금 길게 또는 엄마 아빠가 다 같이 직장을 잠시 쉴 수 있는, 그런데 무급이 아니라 유급으로 쉴 수 있는 그런 제도인 것 같은데?
네. 역시, 네.
책 읽어야 됐나 벌써?
그렇죠, 그렇죠.
제가?
독서왕의 <laughs> 면모가
책 읽어야 돼요.
<laughs>
또다시 드러났는데 그 부분들을 제가 조금 이렇게 차근차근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음, 음, 음.
그러면 제가 닥치는 문제일 수도 있어서 <laughs> 질문이
그렇죠, 맞아요.
<laughs>
많네요.
네, 네, 네.
출산 휴가는 그러면 며칠을, 몇 개월을 쓸 수 있고 육아휴직은 또 몇 개월을 쓸 수 있는 거예요? 기간 제한?
제가 그 기간을 첫 번째로 질문을 드리고 정리를 해드리려고 그러는데 질문을 해주셨으니까 제가 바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그랬군요. 네.
일단은 출산휴가는 90일입니다.
90일?
네, 90일, 3개월.
딸랑?
네.
90일을 사용을 할 수 있는데 법적으로 출산 후에 45일이 배정이 되도록 써야 돼요.
음.
네, 이게 정해져 있어요.
출산 후.
반 이상을 출산 후에 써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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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근데 사실 진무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뭐 여러 가지 요즘에는 또 나이 들어서 임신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출산휴가 90일이 조금 짧을 수 있잖아요. 좀 뭐 건강상 케어를 하는데, 그래서 예전에는 원래 육아휴직은 육아를 위해서만 쓸 수가 있었어요.
그쵸. 예. 예.
그러니까 육아는 말 그대로 아이가 있어야 하는 게 육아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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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지금은 임신 중에도 육아휴직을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출산휴가의 그런 모자란 일수를 보완하기 위해서 육아휴직을 임신 중에도 쓸 수 있다.
아, 어, 아,
이거를 말씀을 드리고, 어쨌든 출산휴가는 90일. 네, 그 다음에 육아휴직은 최장 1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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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여담이지만 요즘 그 우리나라의 산후조리원 제도가 중국이나 미국으로 퍼져가지고 엄청나게들 굉장히 그 각광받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행복한 기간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육아휴직을 그러면은 한 번 쓸 때 1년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연달아 그러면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네.
이번에 첫째 낳고 다음 연도에 둘째 낳고 다음 연도에 셋째 낳고 이러면 연달아 1년씩 계속 쓸 수 있는 거예요?
너무 좋은 질문을 해주셨는데 자녀 한 명당 1년이거든요.
네.
네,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연달아서?
네네. 그래서 어떤 케이스가 있냐면 육아휴직을 사용하고 있는 기간 동안에 이제 둘째 임신을 하신 거죠. 그래서 이어서 이제 출산휴가를 쓰고 그 둘째를 낳으시고 나서 바로 또 육아휴직을 쓰고, 제가 셋째까지 봤거든요. 두 번째 아이의 그 육아휴직 기간에 이제 셋째 아이를 임신을 하셔가지고 <laughs> 연달아서 또 이제 셋째 아이에 대한 출산휴가와 육아휴직을 쓰는 케이스까지 봤습니다. 어쨌든 자녀 한 명당 1년이에요, 육아휴직.
이런 것들이 규정되어 있는 법의 이름이 혹시 뭡니까?
출산휴가는 근로기준법에 규정이 되어 있고요.
근로기준법.
육아휴직은 남녀 고용평등과 일, 가정 <laughs> 양립에 대한 법률이라는, 줄여서
맞아요.
길다.
남녀고평법이라고 하는 법에 규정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 어.
네.
그리고 그 법에는 이렇게 출산휴가나 육아휴직을 정해진 대로 다 썼다고 해서 인사상의 불이익은 주지 말아야 된다는 조항이 있겠네요.
오, 네.
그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네.
예. 예.
이 법을 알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 그냥 넘겨짚은 거예요.
네.
<laughs>
그러니까 제가 나중에 이제 벌칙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건데, 뭐 출산휴가, 육아휴직 특히나 요즘에는 조금 더 뭐 출산율 때문에 막 권장을 하고 뭐 처벌을 강화하고 이제 이런 게 있잖아요.
음,
네.
그런데 말씀하신 것처럼 뭐 그거를 사용하지 못하게 했을 때도 벌칙이 있지만, 사용을 하게 하고 그 사람이 뭐 복직을 했을 때 조금 더 한직을 어떤 뭐 부여를 한다라던가 뭔가 불이익을 줬다던가 이런 거에 대한 벌칙도 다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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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법에도 다 내용이 규정이 되어져 있습니다.
불과 1, 20년 전만 해도 뭐 남녀가 같이 그 사내 결혼을 해가지고 아이를 낳게 되면은 뭐 알게 모르게 음으로 양으로 압박을 줘서 여성 배우자가 회사를 그만두게끔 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지금은
음,
네.
그런 것들이 이제 완전히 금지돼 있겠죠.
음.
큰일 납니다.
아, 그렇죠.
아, 큰일 나요?
네. 큰일 납니다.
어,
네. 실제 저희는 이제 그런 사례들도 굉장히 많이 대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큰일 납니다.
음, 음. 제가 질문이 계속 생기네요.
그러니까요.
<laughs>
네.
이런 경우도 있지 않을까요? 그러면은 휴가를 쓸 때 뭐 5인 이상 사업자들은 무조건 출산휴가나 육아휴직을 줘야 된다. 아니면 5인 이하의 사업장들은 뭐 이런 출산휴가랑 육아휴직을 안 줘도 된다. 뭐 이런 제한도 혹시 있나요?
출산휴가, 육아휴직, 그 다음에 그 밖에 이제 모성보호에 관련된 제도들은 사업장 인원에 대한 제한이 없어요.
아, 없어요.
그게 맞겠지.
왜냐하면 내가 작은 회사 다닌다라고 해서
음,
어,
아이를 낳았는데 출산휴가 못 쓰고 육아휴직 못 쓰면 안 되잖아요.
음, 음,
그래서 사업장 상시 근로자 수에 상관없이
음,
음,
모든 근로자가 다 쓸 수 있는데, 육아휴직 같은 경우에는 입사한 지 6개월 미만인 사람에게는 사업주가 의무적으로 줘야 되는 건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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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육아휴직 한. 네. 출산은 사실은 그쵸, 할 수 있는데 육아휴직은 이제 근속이 어느 정도 됐느냐에 따라서 제한은 6개월 제한은 있을 수 있다.
음. 6개월 이상. 아하.
하지만 사업장 그 상시 근로자 수는 상관이 없다.
음, 음,
제도 적용 자체는. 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그 육아 같은 경우에는 남성 근로자건 여성 근로자건 다 같이 이제 동참을 해서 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뭐 육아휴직은 이제 근로자를 대상으로 하는 거예요. 성별에 상관없이 남성 근로자, 여성 근로자 성별에 상관없이 쓸 수가 있는데, 출산휴가 같은 경우에는 출산은 여성만 하는 거잖아요.
음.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런데 배우자 출산휴가라는 게 있어요. 네, 여러 가지 배우자가 필요한, 출산은 이제 그 부인분이 <laughs> 하셨겠지만 배우자의 도움이 필요한, 그래서 휴가가 필요한 뭐 그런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잖아요.
어, 어, 어.
그래서 배우자 출산휴가라는 것을 10일 유급으로 법에서 보장을 하고 있습니다.
10일.
음, 음.
네네네.
아, 그렇죠.
요거는 참고로.
어.
네.
요 질문에 좀 연장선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그러니까 <laughs> 출산이 만약에 아니라 입양을 했어요.
네. 질문 굉장히 많이 하시네요. <laughs> 네.
그럼 당연히
그래, 나도 그걸 묻고 싶었어.
네네네.
출산휴가는 안 되겠죠.
음,
입양을 해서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육아휴직을 쓰는데 뭐 제한상이 이런 거 당연히 없겠죠, 당연히.
네, 없어요. 왜냐하면 입양한 자녀도 법적으로 뭐 호적이라든지 이런 거에 다 등재를 하게끔 되어 있잖아요.
어, 어. 음.
그러면 어쨌든 증명서에 자녀라는 부분이 다 증빙이 되기 때문에 사실 그 과정 어떻게 해서 이 자녀가 너의 자녀가 되었냐 <laughs> 이거를 묻지는 않아요.
아, 어,
예, 결론적으로 자녀면 육아휴직을 쓸 수 있는 거죠.
음.
개략적인 내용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렸고, 질문을 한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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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이제 임신한 여성 근로자가 있어요. 근데 임신을 하면 사실은 병원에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으러 다녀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그게 이제 뭐 토요일에 갈 수도 있지만 평일에 검진을 받으러 가야 될 수도 있단 말이죠.
음, 음, 음,
이때 연차를 내고 뭐 가야 되는지 아니면 뭐 검진 시간은 따로 법에서 보장을 해주는 게 있는지
음,
음.
음.
이런 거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럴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야죠. 네.
<laughs>
질문에 답이 있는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예.
답정너 같은 질문을 했어요.
<laughs> 네네네.
네, 태아 검진 시간이라는 것도 이제 우리 근로기준법에서 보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물론 이제 뭐 일주일에 한 번 내가 검진을 가야 된다, 2일에 한 번 검진을 가야 된다, 이제 이런 <laughs> 거는 아니고 정기적으로 사실은 검진을 가야 되는 주기 자체도 어느 정도
아,
음, 음,
정해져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떤, 예, 정해진 주기에 검진을 받으러 가는 시간은 다 보장을 하게끔 법에 제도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음, 음. 법에 보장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말은 연차를 쓰지 않고 가도 가능하다.
그렇죠. 유급으로 처리를 해줘야 된다. 그 검진
음.
음.
시간에 가는 거는 보장을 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질문이라기보다는 이제 안 노무사님한테 한번 이의를 제기하는 건데요. 모성보호라는 말씀을 몇 번 쓰셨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요즘 남녀 평등의 정신에 반하지 않아요? 부성도 보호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무사셋,
2년 이하의 징역, 무급이에요.
아, 진짜?
네, 무급, 무급, 무급. 이런 것들이 다 이제 법에 있다라고.
달갑진 않거든요.
헌법 소원?
여기까지 할까요?
무사셋.